이 남성 세계 최고 높이에서 계란을 던지기로 함. 계란 던지기 대회가 뭔지 모를 수도 있는데 쉽게 말하면 얼마나 높은 곳에서 계란을 떨어뜨려도 안 깨지게 할 수 있을지를 겨루는 거임. 처음엔 세계에서 제일 높은 빌딩에서 던질까 했는데 빌딩은 계속 더 높은 게 생기니까 이참에 그냥 우주에서 던지기로 결심함. 이 말도 안 되는 도전을 3년 전부터 준비했는데 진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경제적으로 말라비틀어질 뻔했다고 함. 계획은 계란을 로켓 앞부분에 고정하고 이 로켓을 기상 관측용 풍선에 연결해 우주로 날리고 최고 높이에서 풍선이 로켓을 놓으면 로켓은 중력만으로 낙하하고 음속 돌파해서 초음속으로 질주해서 착륙 300피트 전에 계란 분리되면 지상에 깔아둔 매트리스에 낙하하는 거였음. 일단 지구 중력이 잡아당기는 힘과 공기 저항이 밀어지는 힘이 같아질 터미널 속도를 계산해서 120km로 떨어져도 매트리스가 계란을 보호할 수 있는지 확인 완료. 이제 본격적으로 계란을 우주까지 보내기 위한 실험을 시작해야 하는데 여기서 문제 발생. 로켓을 조종할 핀이 역으로 로켓을 스핀 돌려버려서 우주 가기는커녕 바보같이 공중에서 회전하다가 직행 낙하함. 이걸 해결하기 위해 나사에서 화성 탐사선을 설계한 엔지니어랑 통화했는데 이 정도면 미사일 만드는 거라고 해서 FBI한테 잡혀갈까봐 계획 수정함. 결국에는 화성 착륙선에서 쓰던 기술을 가져와 로켓 후반부 분리 낙하 속도를 줄이는 공기 제동 낙하산 전개 에어백 착륙으로 우주에서 계란 던지기 성공.